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요즘 시장 방향성이 가늠이 안 되는 시장이죠. 그래서 이번 주 특히 빅테크의 기업 실적이 더욱 중요하겠죠. 최근에 AI 열풍으로 인해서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주가는 연이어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의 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후의 주가 흐름을 좌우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또 다행인 거는요, 어제 미국 증시가 그래도 크게 상승해줘서 오늘 코스닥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나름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데요. 이제 1월도 마무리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여러분 무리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비트컴퓨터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은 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부분에 꼭 챙겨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비트컴퓨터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한번 저점 찍고 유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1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이렇게 나와주는 가운데 오르락 내리락 했었죠. 근데 오늘 드디어 이렇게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25.97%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이에요. 일단 여러분 비트컴퓨터는요, 국내 의료정보 시장 점유율, 자 그리고 원격 의료 구축 실적을 리딩하고 있는 바로 헬스케어 전문 회사인데요. 이번에 비트컴퓨터가 원격 진료 시스템 공급 1위 업체로 이 비대면 진료 대표 수혜주로 언급되면서 동시에 주가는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윤 대통령 비대면 진료법 개정 서비스 확대를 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추진하겠다고요. 특히나 이 디지털 분야에서 이 경쟁력을 좀 강화하면서 비대면 진료를 법 개정을 통해서라도 확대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는요, 그냥 의지만 표명한 게 아니라 법적으로 법 개정을 통해서라도 크게 부각시키겠다. 자, 이래서 지금 비트 관련 컴퓨터, 그쵸? 비트 컴퓨터가 이렇게 관련주로서 장중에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 나왔죠. 바로 페루 원격 의료 플랫폼 구축 사업 수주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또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종합해 보면 여러분 간단합니다. 하나는 뭐냐? 이 대통령 정책주로서, 두 번째는 법을 개정한다는 얘기죠. 끝으로 세 번째는 이 페루 관련해서 수주 소식입니다. 이렇게요, 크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 대비 시총 1263억이 불과하고요. 한참 저평가되어 있죠. 여러분 당분간 주가 흐름 가운데 얼마나 더 크게 갈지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특히 내일도 갭을 띄워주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부터 다시 한번 AI 쪽 다 반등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요. 과연 그러면 오늘 이렇게 고점 찍은 자리로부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이 비트컴퓨터 향후의 흐름, 상세 분석 중에 있습니다. 뭐 상승 재료 충분하고요. 자리도 좋기 때문에 급하게 뺄 필요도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혼자서 어떻게 좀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오셔서 언제 빼야 할지 제대로 알아가실 필요가 있겠고요. 관망만 하셔도 충분히 내일장까지도 대비하시는데 확실히 도움 되실 겁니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거든요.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시라고요. 난 여지껏 비트컴퓨터를 그냥 홀딩만 하고서 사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매수 매도가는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고점에 몰려 계시던 아니면 내가 뭐 물타기를 하던 평단가가 얼마인지 좀 따로 알려주신 분들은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럼 미리 정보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말씀 드릴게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 보고서 투자를 해서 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비트컴퓨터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8099 자, 3588번 이 번호로 비트컴퓨터의 비트라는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이 정보 공유할 거고요. 이제 바로 선택과 뭐예요? 집중이니까요. 주가는 오늘 급등 나왔지만 이제 흔들면서 올라갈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이 세력들에 의해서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 자리로부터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비트컴퓨터 정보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 비트라고 남기시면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 소통을 통한 뭐예요? 그렇죠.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비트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비트컴퓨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윤 대통령, 그쵸? 비대면 진료법 개정, 이 서비스 확대 추진 소식에 주가 크게 급등세를 보여준 겁니다. 이제 윤 정부가요, 이 비대면 진료 관련해서 글로벌 경쟁력 차원에서 봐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법 개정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얘기한 거죠. 특히 정부는 여러분 현재 시범 사업으로 진행 중인 이 비대면 진료를 이제 의료법 개정이라는 한마디로 제도화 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그동안 이 비트컴퓨터의 이 비대면 진료법 개정 소식과 관련해서 이전까지는 사실 기대 종목이었어요. 기대주. 지금은 바뀌었죠. 기대주에서 뭘로요? 정책주로 바뀐 겁니다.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제 앞으로 시각을 달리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또 한 가지 이슈가 나왔었죠. 자, 이렇게 비트컴퓨터 광고 한번 지울게요. 자, 페루 원격 의료, 예. 잠시 지우겠습니다. 예, 플랫폼 구축 사업 수주 소식으로 이제 주가 같이 동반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놀루스 대표이사가 김길곤 대표이사인데요. 자, 이놀루스와 이 컨소시엄을 이뤄서요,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의 페루 취약계층 건강보험 심사 절차 디지털화 및 원격 의료 플랫폼 구축 사업을 본격적으로 뭐 하게 된 거예요? 수주하겠다라는 거죠. 이 사업 규모가 23억 정도. 자, 23억 지금 6천만 원 정도 되고요. 사업 기간이 2024년도 자, 1월부터 해서 2025년도 9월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업을 통해서 원격 의료 시스템 그리고 이놀루스는요, 다시 한번 건강보험 자동 심사 지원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자체가 워낙 변수가 많은 장이다 보니까요. 사실 올라도 왠지 불안한 생각 드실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흔들릴 수도 있고요. 앞으로 더 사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 것인지 아마 판단이 잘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예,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죠. 오늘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요. 그래서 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이 종목 끌고 갈지 이 대응 방법, 특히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 구간 구간에서 충분한 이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뭐 새로운 호재라든지 악재까지도 동시에 다 공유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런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이런 볼게 이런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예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특히 이렇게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와요. 이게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 추세를 뭐 하는 거예요? 유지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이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미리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네, 비트컴퓨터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3588번으로요. 비트컴퓨터에 비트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이제 구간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이 세력들에 의해서 올려질 텐데 여기에 충분한 여러분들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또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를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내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